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이번에 조정 국면에서는요, 하루하루 급등락의 폭이 좀 크게 나오고 있고, 시장 심리는요, 경제 지표와 또 이벤트, 평소보다 좀 예민하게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의 긴 역사 속에서 이 불안과 변동성 확대 충분히 주기적으로 반복돼 왔고요. 조금 더 길게 보는 여유가 좀 필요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한국비엔씨입니다. 자, 이 종목을 나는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매매 전략과 확실한 기회, 무엇보다 특별한 선물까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한국비엔씨 주가의 흐름 여러분, 칠월 초반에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한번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는데요. 쭉 다시 내려왔었죠. 그러고 나서 더 떨어지진 않았고요. 오히려 상승하면서 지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사 점 삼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시간에서 조금 빠지긴 했어도 육천이백십 원으로 거래가 됐는데요. 많은 분들이 한국비엔씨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많이 기대를 걸고 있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이 미국 대선 십일월 십오일 앞두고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가운데, 지금 하나는 바로 트럼프 전 대통령, 또 하나는 이제 해리스 부통령, 지금 대선 출마 지금 후보들이잖아요. 여기에 관련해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데, 특히나 지금 이 해리스 부통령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동안 이 대마초와 관련된 합법화를 쭉 추진해 왔습니다. 근데 여기에 한국비엔씨가 대마 줄기 추출물이죠. 이 특허 조성물을 함유한 이 대마 화장품 아이스트 디디의 휘 햄프 스텐 크림을 출시한 바도 있었고, 당시 한국비엔씨가 대마 줄기 추출물을 바로 유효 성분으로 포함할 수 있는 항노화, 또 항염 또는 피부 재생용 조성물 특허를 이미 출원한 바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이슈가 좀 작용을 하고 있고, 또 한 가지 뭐 여러분, 비만과 관련된 지엘피 일, 지아이피 활용 치매 신약 관련된 총 다섯 개국 독점 판권 계약 이슈가 주가에 반영되기도 했었습니다. 특히나 다섯 개국의 독점 판권을 확보해서 해당 물질의 글로벌 바로 라이선스 아웃이 정말 높은 수준의 이익 창출과 그리고 이 판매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요. 그래서 지금 한국비엔씨가 특히나 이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서 부각됨과 동시에 최근에 바이오 종목들 심상치 않처럼 이번 주 내내 등락을 반복하긴 했어도 전반적으로 볼 땐 다 상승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상승으로, 그렇죠? 정규장 마무리했던 부분인데, 이 반등된 부분이 있어서 주말을 보내고 나면 다음 주 어떻게 이어질 수 있을지. 지금 당뇨와 관련된 비만치료 단백질 펩타이드죠. 이 지속형 물질 공동 연구개발, 이 상용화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때문에 좀 계속적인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데, 주로 이 프로앱텍과 지속형 지엘피 일 작용제 공동 연구 개발 관련해서요. 이제 상호 간의 시너지를 창출하면서 기존의 기술과 또 차별화되는 가운데 조금 더 경쟁력 있는 당뇨 그리고 치료 지속형 물질을 도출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번 공동 연구 개발을 통해서 한국 비엔씨가 이 프로앱텍과 또 지엘피 일 작용제 전 세계 개발과 어, 결부해서 앞으로 상용화 권리를 충분히 확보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요. 거래량도 꾸준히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수급도 계속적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 어차피 주가는 여러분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목표가 얼마까지 여러분? 충분히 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늘 여러분 주포 세력들은요, 등락의 연속이란 말이죠. 한번 제대로 털고 또 올리는 거 보세요. 이거는요, 개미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바로 세력들의, 주포 세력들의 영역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이때 못 버티고 손절치게 만들어 버리고 다음은 올리는 방식인데, 이렇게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계속적으로 가는데 중요한 건 뭐다? 확실히 추세를 잡고 올라가느냐 마느냐, 그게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요. 뭐 세력이 지금 이탈한 흔적도 보이지 않고요. 그동안에 주가 떨어질 때 차익 실현하고 나갔다 보기 좀 거래량도 애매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이 지엘피 일과 관련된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여기 또 당뇨라든지 또 알츠하이머, 뭐 간염 등에도 치료제로 개발되고 있는 상태일 뿐만 아니라 지티디 웰니스, 그 거래 재개를 앞두고 있고 갭상승 강하게 나와주면서 일단 추세를 다시 한번 바꿔준 상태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이런 팔월부터는 다시 한번 바이오 강세로 흘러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제 보세요 여러분, 한국 비엔씨가 이 프로앱텍 당뇨 비만 치료제 공동 개발 이슈, 또 비만 치료제 관심 크게 급증하고 있고 주가 그동안 이 년 넘게 장기적으로 하락도 많이 했었잖아. 이제는 여러분 올릴 때가 됐습니다. 본격적으로요. 앞으로 최소 실적 가지고도 세 배 이상 갈 수도 있겠고요. 결국 기회라는 거는요, 다시 한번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특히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으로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기서 지금 절대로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 이젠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갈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 이제 오늘 그리고 주말을 어떻게 보내는 그 여부에 따라서 다음 주에 주가 향방도 충분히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영상 보신 분 중에 정보 좀 약하시거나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예측이나 혹은 감에 의존하셨다면 이제는 아닙니다. 이제 확실하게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저 이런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자, 한국 비엔씨고요. 정보는 어차피 무료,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한국 비엔씨 한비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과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국 비엔씨는 이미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등락을 반복적으로 올라간 이유가 뭐겠어요? 자, 해리슨 지지율 타고 대마주 훨훨 날고 있습니다. 이게 계속적으로 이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금리도 그렇지만 이 미국 대선이 증시에 굉장히 지금 큰 영향력을 주고 있거든요. 특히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대마초 합법화를 현재 추진 중에 있고, 특히 해리스가 그렇죠? 이미 민주당 후, 부통령 후보로 나갔을 때 이 티비 토론에서도 이 마리화나 비범죄와 합법화를 추진하겠다라고 이미 공언한 바가 있습니다. 네, 이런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일 뿐만 아니라 또 결정적으로 한국 비엔씨는 지속형인 비만 치료제 관련된 이 후보 물질 도출을 해서 효과를 이미 확인했다. 한마디로 검증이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 지엘피 일 작용제를 이용한 이 알츠하이머 그 파킨슨 치료제 개발 전문이다 보니까 앞으로 글로벌 치매 치료제 시장 자체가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십육조 규모였습니다. 하지만 매년 꾸준하게 구 점 삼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고, 이 파킨슨병 치료제 시장 자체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칠조 넘게 또 매년 칠 점 오 퍼센트씩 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뭐하다? 증가 추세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그래서 이미 앞서서도 여러분 이 알츠하이머와 더 파킨슨 이 치료 신약에 대해서 한국은 기본이고 싱가포르, 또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할 것 없이 총 다섯 개국의 독점 판매권 이미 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한국 비엔씨가 판권을 확보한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총 네 개국의 치매 환자 수가 약 백팔십오만 명이에요. 그리고 파킨슨병 환자도 삼십팔만 명. 어마어마하죠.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앞으로 주가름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뭐다? 기대감이 반영되는 것이다 라는 거.
주가는 꼭 이슈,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확실하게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 중심에 누가 있다? 한국 비엔씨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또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데요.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어느 순간에 나와줄 것인지, 이 이슈를 통해서 호재가 될지 반대로 악재가 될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면 여러분 지금 당장 판단하실 건 절대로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 판단보다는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대한 시행착오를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 이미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올라갈 겁니다. 다음 주 주가의 흐름은요. 자, 그래서 여러분 특히 주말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대응이 필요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왜 이렇게 강조하냐 라고 물어보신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확실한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 여러분 보실 만한 게 차트나 뉴스 기사 전부란 말이죠. 그건 부족하단 말이에요. 왜냐? 확실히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여러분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확실한 재료가 나와줄 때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이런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주가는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확실히 추세를 잡고 크게 올린다라는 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느냐, 되어 있지 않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한국 비엔씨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 부담 갖지 마세요. 돈 들어가지 않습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한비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정보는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여러분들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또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자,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여러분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팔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팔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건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예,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있는 종목이다 만큼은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팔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팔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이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천 퍼센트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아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삼백억, 자본총계도 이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엠에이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냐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쭌교수와 함께 팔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